여러분 안녕하세요. 식감 좋은 영어학습 아삭영어입니다. 오늘은 이십육 번을 빠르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용 위주로 가겠어요. 천구백, 천팔백구십오 년에 태어난 요 사람이 고아가 되었대요. 여덟 살의 나이에. 그리고 was raised, 길러졌대요. 키워졌대요. 그녀의 할머니에 의해서. 그녀의 할머니의 삶과 이야기를 하는 능력이니까 스토리텔링 능력이, 즉 할머니의 삶과 할머니의 스토리텔링 능력이 그녀의 요, 요 여성, 요 여성의 글쓰기에 영감을 불러일으켰다는 거죠. 됐죠? 그 다음에 요 여성, 그녀가 결혼을 했어요. 이 알더블유비라는 사람과. 근데 이 사람이 젊은 수학 교수예요. 이 설, 이 교수가 어떤 교수냐면 그녀가 만났던, 어, 여기 이 지역에서 수년 전에, 됐죠? 어렵지 않아요? 그녀가 결혼했어요. 요 사람과. 근데 젊은 수학 교수예요. 이 교수를 그녀가 만났죠. 여기 지역에서 수년 전에. 그들의 아들과 딸이 탄생한 후에, 태어난 후에 그녀의 경력 일찍이 그녀가 쓰기 시작했대요. 어린이 이야기를 썼대요. 그리고 편집했대요. 연간 일 년짜리죠. 단편 소설의 모음집이니까 단편 소설, 일 년간의 단편 소설 모음집을 편집했대요. 됐죠? 그녀와 그녀의 남편은 소비했네요. 여러 해를 프랑스에서 사는데, spend 시간 ing. 그 다음에 그녀의 첫 번째 소설이 요게 첫 번째 소설 제목이에요. 이 첫 번째 소설인, 그녀의 첫 번째 소설인 이 책이 출판되었네요. 천구백삼십사 년에. 그 후에 그녀는 썼습니다. 삼십 권 이상의 픽션 소설과 넌픽션 책을 썼다라는 거예요. 대상은 누구예요? 어린이와 성인을 위해. 됐죠? 그다음에 그녀가 받았대요. 이 상을, 굉장히 유명한 상인가 봐요. 천구백삼십육 년에 요 작품으로, 이 책으로 천구백삼십육 년에 요 아주 유명한 상을 받았대요. 네. 내신은 많이 보는 사람이 이긴다고 그랬죠? 여러 번 이 영상으로 반복을 하시면서 내용 정리하시면 좋은 성적 받을 거라고 확신합니다. 고맙습니다.